네, 앞 시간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객체 디스트럭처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전 시간에 구조 분해 문법, destructuring에 대해서 코드의 반복을 줄일 수 있는 개선된 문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전 시간엔 이렇게 배열에 대한 destructuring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React 쪽에 useState 쪽에 이렇게 뭔가 상태랑 그다음에 상태를 변화시키는 함수가 destructuring을 통해서 나오고 있구나라는 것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객체를 위해서 제가 clear console을 누른 다음에 여기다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object에다가 일단 여기다가 조시라고 하겠습니다. 조시, 제 영어 이름인데 여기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스킬을 제가 여기다가 JS라고 할게요. 스킬을 자바스크립트라고 하겠습니다. 자바스크립트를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닌데 아무튼 한번 적어볼게요. 자, 스킬을 이렇게 JS라고 했고요. Age는 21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 조시라고 하는 변수는 지금 객체로 정의가 되어 있고요. 객체의 키와 값, 그러니까 속성과 속성 값의 형태로 이렇게 두 개의 쌍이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조시라는 변수입니다. 저희가 이미 객체를 배웠기 때문에 이 정도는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또 변수를 하나 선언할 겁니다. mySkill이라고 하나 선언한 다음에 이 mySkill에다가 이 JS라고 하는 걸 넣고 싶어요. 이제 이 mySkill은 어떤 저의 스킬이라고 볼 수 있는 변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JS를 꺼내오기 위해서 저희는 객체의 속성을 접근하는 형태로 조시.skill로 이렇게 꺼내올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특정 객체의 속성을 접근할 때 이렇게 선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시게 되면 엔터를 쳤을 때 mySkill을 하게 되면 이렇게 지금 문자열이 최종으로 이렇게 연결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죠. 조시.skill이 의미하는 거는 자바스크립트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하겠습니다. myage라고 해가지고 자, 내 나이는 무엇일까 했을 때 조시.age로 할게요. 자, 조시.age로 해가지고 이렇게 엔터를 치게 되면 myage는 마찬가지로 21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코드의 문제점이 뭐냐면, 문제점이라기보다 이게 이제 앞으로 저희가 계속 작성해야 될 코드라고 본다면 이렇게 조시.skill, 조시.age 앞에 이 변수가 조시가 아니라 뭐 한 단어 5개로 조합된 되게 긴 거라고 하면 매번 이렇게 긴 객체 이름을 적고 나서 property로 접근해야 됩니다. 이게 반복됐었던 코드에서 가장 많이 있었던 현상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문법을 개선하기 위해서 destructuring이 나왔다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 skill과 age만 가지고 JS라던가 그 다음에 요 21이라는 숫자를 접근할 수 있게끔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하실 수 있게 밑에다 바로 적을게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조시라고 하는 값을 이미 저희가 이렇게 변수에 선언을 했기 때문에 저 조시라고 하는 것을 우측에 두고요.
그 다음에 앞에다가 자, 일단 변수를 하나 선언할 건데 똑같이 아까 배열도 var라고 하는 애하고 변수 선언 방식 뒤에다가 원래 변수의 이름을 넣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객체 중괄호를 넣었어요. 뾰족괄호를 넣었죠. 이렇게 하고 나서 조씨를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조씨 안에 있는 객체들을 앞에서 풀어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조씨의 정의했었던 값들이 skill과 age이기 때문에 이 앞에 올 수 있는 것은 skill과 age라고 보시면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 변수를 선언하는데 skill과 age를 가지고 마치 이제 이렇게 하게 되면 var skill을 조씨.skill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var age를 조씨.age라고 자, 이런 식으로 바꾸는 게 바로 디스트럭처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밑에 거는 그냥 참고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조씨의 skill과 age를 skill과 age라는 변수로 쉽게 꺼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엔터를 치신 다음에 스킬을 보시면 skill에 자바스크립트 JS라고 하는 문자를 이렇게 연결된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 age라고 또 입력하시게 되면 이 age에는 아까 위에서 보셨던 이 숫자 21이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아까 myskill과 myage라는 변수를 별도로 선언해서 꺼냈어야 하는 그런 부분들이 훨씬 더 쉽게 skill과 age라는 변수로 이렇게 바로 디스트럭처링 문법으로 꺼낼 수 있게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그러면 위쪽에서 myskill과 myage라고 썼는데 그러면 나도 이거 똑같이 스킬이 아니라 myskill이랑 myage로 바로 쓸 수는 없나요? 라고 하는 질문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사실상 여기에 별칭을 넣어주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제가 이것도 바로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스킬 다음에 땡땡 하시고 myskill 하시게 되면 이거는 별칭으로, 그러니까 이 스킬이라고 하는 속성을 꺼내서 myskill이라는 이름으로 선언할 거고 age는 마찬가지로 myage라고 해서 age라는 속성을 꺼내서 걔는 myage라는 변수로 선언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위랑 동일하게 이렇게 한번 작성해서 보여드리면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는 myskill이 되는 거고요. 아래는 myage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다시 보여드리면 이 밑에 디스트럭처링에 별칭이라고 하는 것까지 넣어뒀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도 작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단 이 별칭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알아두시면 좋은 거라서 그냥 알려드린 거고요. 일단 이 별칭을 쓰기 전에 기본적으로 디스트럭처링, 객체에서의 destructuring은 이런 식으로 된다까지를 알고 계시는 게 가장 핵심일 것 같아요. 그리고 destructuring을 썼을 때 객체의 이름이 길어졌을 때 매번 객체 이름을 정의하고 객체 이름을 작성하고 속성을 접근하지 않아도 되는 간편함이 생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코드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destructuring이 이렇게도 사용될 수 있구나. 객체에서 배열에서 이렇게 사용돼서 코드의 반복을 줄일 수 있구나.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거기까지 디스트럭처링 살펴봤습니다.